혁민아, 엄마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?
네.
그럼 말해봐. 너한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엄마한테 다 말해봐.
뭐 문제랄 것도 없어요. 아예 없다고도 할 수 없지만. 별거 아니에요. 그냥 제가 좀 흔들리고 있어요.
그러니까 엄마한테 솔직하게 다 말해보라고.
다른 게 아니라 제니퍼가 좋아요.
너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? 수지 얘기 아니었어?
물론 수지도 괜찮은 여자예요. 착하고 집안도 좋고 흠잡을 데 없어요. 근데 가슴이 뛰질 않아요.
근데 왜 결혼한다 그랬어?
그땐 그랬어요. 주변에 수지만한 여자도 없었어요. 그냥 언제나 편한 여자고 결혼해도 무난할 거라고 생각했어요.
그럼 됐지.
이젠 아니에요. 제니퍼를 만난 이후로 모든 게 달라졌어요. 제니퍼하고 함께 있으면 달라요. 심장이 뛰고 흥분이 돼요. 손만 잡아도 아찔하고 두려움도 없어졌어요.
혁민아,
네, 엄마.
너 엄마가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알지? 너 아빠는 닮으면 안 돼. 다른 건 다 닮아도 그것만은 닮으면 안 돼.